오늘은 담비와 우리 치앙마이에 왔습니다. 치앙마이 오니까 또 우리 아들이 사원에 데리고 좋은 경험을 해준다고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전에 막 손부터 깨끗하게 씻어야 돼. 손 씻고 공양해야 된답니다. 손부터 씻고 신발도 이렇게 벗고 맨발로 돌아라. 맨발로 들어가 보자.
보니까 해야 돼.
그래, 알았다, 알았다. 양초에 자기 소원을 먼저 쓰라고 합니다. 내야만 내 소원 쓰고 있지만은 아이고 옆에 담비는 뭐라고 쓰는지 궁금하네. 나는 막 우리 가족 잘 되고 건강하고 오래 사는데 백 살까지는 살지 말고 구십아홉 살까지 살라고 쓰고 있습니다 지금.
เกาหลีก็ฟังกินได้เหมือนคนใต้ฟังเหนือได้นะ
다 썼다. 다음은 이렇게 큰 스님 접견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얼굴에 금을 붙인답니다.
이쪽으로.
먼저 얼굴에 오일을 바르고 금 붙여준다 하니까는 내 얼굴 토닥토닥 좀 치자.
와, 얼굴에 금이 막 묵네.
어, 이제 얼굴에 이제 금 발 붙여줄 거예요.
톡톡이 이제 크다. 또 온 얼굴이 금이다, 금.
뭐라 카노? 톡톡이도 태국말 배워야 되겠다.
다 받았어. 됐어?
톡톡이 맞박에 붙였네.
친구들아, 톡톡이 앉아 금 받았다. 이게 뭔지 아나? 저 위에 올라가는 부적이다. 근데 이거 붙이고 올라가란다.
아이고야, 또 붙이네. 이거는 어디 붙이노? 또 맞박에 붙였네. 이거는 장수부랍니다. 구십아홉 살까지 살게 해두고 보자.
아, 붙이는 거 맞네.
또 맞박에 붙였네. 방금 붙인 거는 막 부랍니다. 막 돈 필요 없다. 무이만큼만 버리면 된다. 아이고야, 옆에 담배 들었다. 아니다 아니다. 돈 많이 버릴게 많이 버릴게.
나 찍어, 찍어도 되나? 아니, 이거 찍어도 괜찮나?
아이고야, 코에 붙였네. 이거는 뭐고? 건강이란다. 톡톡이 뭐 원래 건강하다. 괜찮다. 이거는 또 옆보이떼기고, 옆보이떼기는 막 애정문이라 한다. 막 담배하고 애정 좋다. 괜찮다.
야, 톡톡이만 온 얼굴에 이제 이거 금이다. 톡톡이가 많이 많이 한다고 막 입에다 뒷붙이면 많이 하지 말라고. 입 다물었다.
이제 불경을 외워야 된다. 똑바로 해래.
삼마,
삼푸타사.
삼부, 다사,
밑에도 다 하라고. 요거 세 번. 나모타사 파카와투어
나모, 다사, 파카, 와서, 알라, 하토, 삼마,
알라 하투어 삼마 삼푸타사 나모타사 파카와투어 산푸타사.
삼부, 다사, 나모, 다사, 파카.
이게 왜 없어 지금?
이제부터 붙은 금이 막 얼굴에 스며들도록 토닥토닥 두드려줘야 된답니다.
얼굴에 스며들게.
เหมือน
어, 로션 바르듯이.
어, 내 손에 금이다. 이거 담비 받아주자.
장난 아니다. 내, 니, 당신 잘하라고 더 받아줘도.
아이고야, 아들이 둘이니까 기도 시간도 참 길기도 길다. 담비가 막 우리 집 소원은 다 빌었을 거고, 부처님 우리 집 가훈이 둥글게 살자입니다. 둥글둥글하게 살도록 해주세요. 그러고 톡톡이 이제 성안 내게에 부처님 담비가 간절하게 빈 소원 들어주세요. 그래 알았다. 담비야 들어주신단다. 이제 가자.